예림단장 칼럼입니다. 제가 매일 아침 묵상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칼럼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즐거운 파티 한 번의 힘입니다. 즐거운 파티, 다른 말로는 잔치라고도 할 수 있죠. 즐거운 파티 한 번의 힘, 즐거운 잔치 한 번의 힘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방법으로 충만한 천국의 기쁨의 한 조각을 맛보게 하는 법, 즉 즐거운 파티를 여는 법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을 위해 연례 파티를 마련하셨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나요? 여기서 파티를 잔치로 바꾸시고 또 제사나 예배로 바꾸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세심한 손길로 계획하신 이 축제들은 기념하고 기대하는 시간의 성격이 짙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와 앞으로 행하실 역사를 축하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감사와 기대감 속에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받은 복에서 그들의 지문, 주님의 그분의 지문을 발견하고 앞으로 그분이 놀라운 역사를 행하실 줄 믿고서 행복한 기대감 속에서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단순히 그렇게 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그런 목회적 파티를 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 신약에서도 예수님은 파티를 즐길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 싸우셨습니다. 신약에서 우리는 파티장에 있는 예수님을 자주 볼 수 있죠. 대표적인 게 가나안 혼인잔치. 예수님이 파티장에 얼마나 자주 가셨는지 종교 지도자들에게 비난을 받으실 정도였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담을 얻느니라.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파티 곧 잔치에 비유하셨고 누가복음 15장 유명한 비유 3부작에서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천국에서 파티가 벌어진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분명하면서도 일관된 파티 신학, 잔치 신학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파티를 명령하신 하나님과 신약에서 자주 파티에 가고 파티에 관하여 말씀하신 예수님의 파티 정신을 잃어버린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날 파티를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을 똑 닮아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규칙과 전통을 지키는 것을 신앙의 핵심으로 삼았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종교를 통해 만들어낸 것을 해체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파티를 회복하셨습니다. 잔치를 회복하셨고 교제를 회복하셨고 예배를 회복하셨습니다. 파티를 여는 것이야말로 한 번에 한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최선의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 다음 방송부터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칼럼은 오늘 방송 한 번으로 이해하기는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칼럼을 모아둔 그 짤 영상들이 있습니다. 예린단장 칼럼이라고 쭉 모아놨는데요. 그것을 순차적으로 보시면 더욱 유리할 줄 믿습니다. 즐거운 파티 한 번의 힘, 오늘의 예림단장 칼럼이었습니다.